민호 우유 아까 먹었잖아. <laughs> 민호야, 껌껌이면 어떻게 해야 돼? 코하러 가야 되지, 민호. 어? <laughs> 야, 껌껌이면 코하러 가야 되잖아. 민호야, 삐졌니? 너 삐진 척하지 마라. 어? 야, 너 삐진 척하지 마라. 어? 민호야. <laughs> 우리 민호 코하러 갈까요? 어? 민호야, 우리 민호 코하러 갈까? 어? 우리 민호 코하러 갈까, 아빠랑? 어? 코하기 싫어? 민호 코하기 싫어요? 민호 껌껌이면은 민호 코하러 가야 되잖아, 그지? 어? 민호야, 껌껌이면은 민호 코하고 나서 아침에 일어난 다음에 민호 어린이집 가야 되잖아, 그지? 어린이집에서 친구들이랑 놀라면은 껌껌이니까 코 해야지, 민호야, 그지? 아빠랑 그러면 책 보다가 코 할까? 어? 민호야, 아빠랑 책 보다가 코 할까? 우리 민호, 아빠랑 책 보다가 코 할까?
그거.
응?
물.
어? <laughs> 민호야, 코하러 가자. 안 되겠다. 민호 코하러 가자. 일로와.
왜요?
우리 민호 코하러 가요.
왜요?
아빠 코하러 간다. 민호 안녕.
미야가.
어? 민호 코하러 갈 거야, 민호? 아빠 코하러 가요. 민호 안녕.
미야가.
민호야, 가자. 코하러 가자. 코하러 가자. 민호 코하러 가자. 우리 민호 코하러 가자. 코하러 가자. 응? 코하자, 코.
뭐가?
코하자, 코. 자, 민호 껌껌. <clears throat> 껌껌. 코하자, 코. 일로와, 민호 코하자. 코하자. 응? 코 안 할 거야, 민호? 지금 껌껌인데, 민호. 껌껌이면 도깨비 할아버지 돌아다니는데. 코 안 할 거야, 민호. 도깨비 할아버지가 민호 잡아가면 어떻게 하려고?
우유.
우유 달라고? 우유 먹었잖아, 너. 응? 민호야. 민호야. 우리 민호 <laughs> 우리 민호 우유 먹었잖아. <laughs> 우유 많이 먹으면 민호야, 너 자꾸 올라, 이거 개운해서 안 돼. 어? 야, 자꾸 너 토하잖아. 응? 우리 민호 이제 코하자. 아빠랑 책 보다가 코하자, 민호. 어? 일로 와. 아빠 무슨 책 보여줄까? 무당 보여줄까, 무당? 어, 그래.
그거 아니야. 여기다 놓고 민오. 다시 놓고. 민오 무슨 책 볼 거예요? 응? 무슨 책 볼 거예요, 민오? 무슨 책 볼 거야?
이거.
어? 뭐?
이거.
그거 볼 거야?
삐약삐약.
삐약삐약 볼 거야? 민오 저기 앉아. 올라가서 앉아. 아빠가 책 보여줄게. 자.